샬롬, ברוכים הבאים. 안녕하세요, 하경지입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총신대학교에서 학부를, 미국 칼빈 신학교에서 석사와 미국 히브리 유니온 대학에서 박사과정을 밟았습니다. 여러분, Hebrew Union 대학, 뭔가 히브리어 냄새가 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저는 랍비 교수님들과 함께 성경 히브리어, 랍비 히브리어, 그리고 현대 히브리어를 공부하고 돌아왔는데요. 제가 미국으로 가기 전에 이십 년 전에 히브리어를 공부했을 때 생각해보면 아직 알파벳, 대부분 정사각형 안에 들어오는 자음들과 위, 아래, 옆에 막 찍혀있는 점들, 즉 모음들도 아직 눈에 잘 들어오기 전에 바로 문법과 구문들도 공부를 함께 했어야 되는 점이 참 어려웠어요. 학기 두 번째 주였나요? 벌써 카탈티, 카탈타, 카탈트 하면서 열심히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가 수영을 할 때 충분한 스트레칭과 기초 운동을 통해서 수영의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듯이 히브리어 긴 문장도 그 안에 있는 단어들을 먼저 마스터한다면은 문법과 구문을 보실 때 훨씬 효과적으로 만족스러운 그런 학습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히브리어 성경을 피면요, 상당히 많은 단어들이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인명과 지명과 그리고 나라 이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삭 하면 이사하크, 이사하크. 그 다음에 예루살렘 하면 예루샬라임, 예루샬라임. 그 다음에 애굽 하면 미츠라임, 미츠라임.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이런 명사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먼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송민원 교수님과 함께 히브리어 문법 실력을 쌓으신다면 훨씬 효과적인 유익한 그런 학습이 되실 것입니다. 히브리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과거에 공부한 적은 있으나 아직 기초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또는 한때는 히브리어를 매우 잘했는데 이젠 기억이 가물가물 하시는 분들도 모두 오셔서 저와 함께 즐겁고 재밌는 히브리어 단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תודה רבה.